안녕하십니까, 소방창고입니다. 오늘은 송수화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 층 이상 소방 대상물에는 수신기와 발신기 간 전화 통화가 가능하도록 설비를 하셔야 됩니다. 기본 간선에 전화선을 하나 더 연결을 해서 이렇게 송수화기를 가지고 통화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. 비상경보 설비에서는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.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서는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제가 이 송수화기를 가지고 수신기하고 통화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, 발신기에 보면은 이렇게 송수화기를 꼽을 수 있는 이 잭을 꼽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. 이곳에 잭을 꼽으시면 지금처럼 수신기에서 부저음이 납니다. 그러면 수신기에서도 송수화기를 꼽을 수 있는 단자가 있는데요. 이렇게 수신기에서도 송수화기를 꼽고 발신기에서도 전화기를 꼽으면 상호간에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렇게 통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층을 했는데요. 한번 육 층도 한번 해보면 네, 전화를 꼽을 수 있는 이렇게 단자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똑같이, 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잘 들리십니까? 여보세요? 이렇게 발신기하고 수신기하고 상호 통화를 할 수 있게끔 사 층 이상 소방대상물에는 전화 선로를 하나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야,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무전기나 휴대폰이 잘 나와 있어서 아, 이거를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데요. 아, 뭐 초창기에는 몇 번 사용했던 경험이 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으로 송수화기에 대한 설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